준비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물 한 입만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우혁입니다. 나이는 서른 살이고요. 키는 백팔십팔 정도 되고 기대에 미칠 수 있도록 더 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하겠습니다.
네. 어, 형 치킨 왔어.
응, 그래. 야, 뭐해? 빨리 세팅 안 하고. 너 뭐야? 너 맥주 안 시켰어?
아, 맞네. 까먹었다.
까먹. 저기요, 니마. 아, 정신이 있으세요, 없으세요?
아, 축구 시작까지 삼십 분도 안 남았는데 어디 갔다 와.
아, 아, 가기 싫어?
어.
아, 그랬구나. 우리 동생님이 가기가 싫었구나. 어.
아, 갔다 오면 될 거 아니야. 갔다 오면. 아, 씨, 치사하게.
그래, 잘 생각했어. 어. 아, 동생아, 올 때 가능하면 생맥으로? 응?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괜찮으시면 저희가 상황 설정을 하나 드릴 테니까 즉흥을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으신가요?
네. 아, 네.
네.
알겠습니다.
집에서 동생을 막 갈구다가 갑자기 회사에서 전화가 와서 전화 딱 받고 어, 회사 일 처리하다가 끊고 또 끊자마자 바로 또 다시 말씀하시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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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야, 장난하냐? 야, 오늘은 네가 설거지 하기로 했잖아. 내가, 내가 하라고? 집주인이 나한테? 어? <laughs> 아이고, 우리 동생님이 진짜, 아유, 담력이 좀 크시네. 형한테 이렇게. 잠시만 기다려봐. 여보세요? 아, 네, 팀장님. 아, 미팅이요. 네. 성심성의껏 준비해가지고 가겠습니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그래서 나보고 하라고? 응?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저 배우분이 해석하신 이 성훈이라는 캐릭터와 실제 배우분과의 공통점 혹은 차이점 같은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?
네. 제가 사실 이걸 준비하면서 좀 많이 공감을 샀던 게 제가 친형이 있어요. 네, 친형이랑 네 살 터울인데 상황이 좀 바뀐 거잖아요.
어.
여기선 이제 형이지만 현실에서는 제가 동생이니까 그러니까 제 마음을 좀 많이 헤아렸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어저께도 저희 친형이랑 만났는데 좀 이 대본을 보여주면서 좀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니까 형이 보면서 내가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뭔가 풀어서 드라마여서 그런 거지 실제가 더 심하면, 심하면 심했지 이것보다 덜하진 않았을 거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. 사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저희 형이 항상 제 문을 이제 그냥 열고 이렇게 보통 형제끼리는 노크를 안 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냥 확 들어왔을 때 제 모습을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럴 때마다 제가 많이 겪었던 수모들을 좀 반대로 생각을 해봤어요.
네.
그래서 이 상황에 조금 많이 녹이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게 좀 많이 안 나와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어요.
그럼 그거부터 일단 다시 한번 해볼까요?
한번 네, 한 번 더 해봐도 될까요?
첫 번째 그걸로 일단 해보겠습니다.
네, 첫 번째 맞습니다.
네.
뭐해? 세팅 안 하고? 잠시만. 야, 너 맥주는 안 시켰냐?
아, 까먹었다.
까마!
저기요, 니마. 아, 정신이 있으세요, 없으세요? 아, 축구를 보면서 치킨을 뜯는데 맥주가 없는 게 말이나 됩니까?
아, 뭐 어쩌라고. 이미 까먹을 걸 어떡해.
나가서 사오셔야지.
내가?
아, 네, 님이요. 예. 아, 본인의 행동에 책임을 지셔야지.
아, 축구 시작하기 삼십 분도 안 남았는데 어딜 갔다 와. 그냥 먹어, 그냥.
아, 아, 가기가 싫어?
어.
아, 아, 그랬구나. 우리 동생님이 가기가 싫었구나. 음, 그렇다면은 내가 동생님을 위해서, 가기 싫어하는 동생님을 위해서 내가 몇 가지 선택지를 좀 준비해봤는데,
선택지?
하나, 지금 문 열고 나가서 경기 시작 전까지 맥주를 사온다. 둘, 지금 당장 문 열고 나가서
문 열고 나가서?
영원히 사라진다. 골라?
아, 갔다 오면 될 거 아니야. 치사하게 진짜.
<laughs> 그래 그래. 아, 잘 생각했어. 아, 맞다. 올 때 가능하면 생맥으로? 동생아? 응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
좀 이건 좀 가벼운 질문인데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술을 기준에 놓고 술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들을 끌어나가는 그런 형태의 작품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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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평소에 뭐 술을 좀 자주 드시거나 좋아하시거나 하시나요?
너무 사랑해서. <laughs> 자랑일지는 모르겠는데, 예, 많이 좋아합니다. 주종 가리지 않고. 네.
더 하시고 싶으신 말씀 혹은 더 궁금하신 것 없으신가요?
음.
아, 예.
<laughs> 어, 네, 그래서 하여튼 정말 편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결과가 예, 좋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없으시면 없으신
네, 그게 제 마지막 말입니다. 네.
그럼 오늘 오디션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코로나 조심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 네.